오늘은 어, 수요일이네요. 오늘 또 지금 아유, 우리 치즈가 맛있는 고깃밥 어, 먹으려고 또 일찍 기다리고 있더라고요. 아따, 그런데 여기 어, 이제는 막 아유, 모기밭이에요. 모기밭. 조금만만 빼꼼한 하면 또 달라듭니다. 여기는 엄청나요. 여기 또 이, 이 계절 되면 모기 떼들 때문에 음, 모기와의 또 전쟁이거든요. 모기가 지금 엄청나게 또 아, 여기 아이들이 참 어, 모기와의 이 계절 되면 또 어, 전쟁을 하고, 우리 용감이 그래도 <laughs> 용감아 맛있어. 아까 중에 치즈가 요 나와 있으니까 어, 안 나오더라고요. 그러더만 지금 제가 나오는 거 보고 또 챙겨주니까. 아유, 여기 지금 어, 여기는 어, 확실히 모기가 많아요. 아이들이 주택가 이런 또 낭이들은 이래 모기는 그만큼 안 많거든요. 산이 그 숲이 너무 많으니까 아이들이 모기떼들하고 또 어, 싸워야 돼요. 지금 저는 막 온통 지금 제 막 이 계절 되면 모기가 아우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. 가만히 있어가 있는데도 막 다다닥 붙어 있어. 이봐요. 이러니까 어서 먹어. 아이들이 아, 겨울에는 추위에 또 어, 겨울에는 또 모기는 없거든요. 모기, 개미, 이래 잡벌레들 없는데 또 추위에 또 어, 아이들이 그래도 차라리 추우면 겨울집이 있으니까 그래도 어, 계절마다 <laughs> 항상 이래 시련은 있어요. 우리 아유 우리 <laughs> 지금 열심히 먹고 있죠. 우리 아롱이 막 아유 아롱이가 요즘은 저쪽으로 많이 안 나가요. 이 부분에 있다가 겨울집 안에 들어가 있다가 아, 아침 되면 좋아서 또 저 마중 나오고 그래요. <laughs> 아롱이 와요. 아이고 우리 아롱이 봐요. <laughs> 이래 이렇게 <laughs> 엉덩이가 이래 커요. <laughs> 아롱아, 아유 이 좀 그래도 먹느라고 먹는다고 지금 정신없죠. 음. 한 며칠 제가 그래요. 여기 좀 이래 아, 와 나무치기 하고 쓰레기 줍고 어, 나름대로 어, 또 일을, 일을 아, 했습니다. 여기 모기만 없으면 아이들한테는 참 좋거든요. 우리 영감이도 치즈는 저 위에 또 물을 먹고 있죠. 물도 많이 중간중간 둬야 돼요. 아이들이 밥을 먹고 난 물을 먹고 아마 그래서 그나마 치즈도 지금 나이가 꽤 많은데 저 건강을 그래도 유지하고 아직 어, 살아가고 있어요. 저쪽 위에도 물 어, 배치해놓은 데가 엄청 많거든요. 어, 용감이 때문에 그 여기도 항상 물을 많이 먹었네요. 한 까딱했는데 제법 어, 물이 줄어들었네요. 어, 여기는 용감이가 또 이 물을 잘 먹어요. 아유, 우리 용감이 다 먹었어. 용감아, 입맛 다시고, 어? 우리 용감이 입맛 다시고, 저쪽에 가면 아롱이 있다. 아롱이 지금 벌써 나왔어요. 용감이도 저 딱 보면 아롱이 유의주시하고 있어요. <laughs> 우리 용감이 밑에 받침대를 또 저래놨는데 또 누가 저거를 또 치울란가 모르겠어요. 여기는 좋은 것도 필요 없어요. 치워버리고 없애버리고 그러거든요, 사람들이. 음. 하늘아, 우리 하늘이도 저 봐요. 마중 나와 있죠. 이 시간 되면 아이들이 요즘은 제가 조금 앞당겨 옵니다. 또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또 한 시간 앞당겼거든요. 항상 제가 그 마차가 오거든요. 어, 왜냐면 너무 더운 시간 피해서 아침 일찍 나와갖고 여기 어, 나이 어, 어르신 분들 여기 노인 일자리 하시는 분들이 일찍 나오세요. 어서 가자. 어?
어제는 엄청 큰 수컷 고양이 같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 그때 제가 중성화시킨 고양이 같아요. 엄청 큰 고양이들 서너 마리 그때 시켰거든요. 낯선. 근데 그 애들이 한 번씩 가끔 여기를 아니까 오거든요. 그 애들 같아요. 아이고, 우리 행복이도 기다리고 있네요. 자, 아나나나, 어서 먹. 하늘아 먹어. 자, 우리 하늘이 먹고. 자, 행복이도 저 갖다 줘야 되겠어. 하늘이 먹어. 응? 맛있어. 행복아, 행복. 요즘 행복이가 엄청 유순해졌죠. 아유, 요즘은 소리 내고 다니지도 안 하고 있는 둥 없는 둥 이래 정말 착하게 여기서 조용히 지내고 있어요. 아이가. 여기 아이들 제가 또 숲이 엉망인 거 제가 여기 다 어, 잡초를 제거했거든요. 저기 보이시죠? 저 전부 다 제가 작업한 겁니다. 여기 저런 잡초 저쪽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 엉망으로 잡초가 막 어, 한 해 한 번씩 제가 여기 아이들 다니는 길목은 제가 다 하거든요. 다른 분들은 어, 여기하고 또 어, 이런 데까지 신경 써주지 않거든요. 제가 잡초를 다. 행복아, 행복 어디로 갔니? 아, 여기 먹어. 자, 여기서 먹. 저쪽으로 갈까, 행복아? 저기 가자. 저쪽에. 아나 이거 먹어. 행복아, 자, 자 여기 와서 이거 먹어. 자, 이거 먹어. 어서 먹어. 응. 빨리 맛있는 거 먹어. 아줌마가 일로 좀 피해줘야 돼요. 행복이는. 어서 먹어라. 어서 먹어. 예전에도 약 먹일 때도 그랬거든요. 아이가. 어서 먹어. 저렇게 조심스러워요. 왜냐면 여기 아이들은 뱃속에서부터 먹였기 때문에 경계심이 없는데 행복이는 유독 경계가 심하고 아이가 요즘은 그래도 많이 나아진 거예요. 어서 먹어 그래.
아유, 그래도 여기가 그리워서 찾아왔다는 게 아마 나름대로 그때 제가 약 챙겨주고 막 가, 사람은 가장 자기가 아프고 힘들고 어, 그런 때 기억은 평생 남거든요. 그래서 아마 다시 온 것 같아요. 눈 보면 어릴 때 똑같아요. 행복이가. 행복아 많이 먹어. 요즘은 정말 있는 둥 없는 둥 지내고 있어요. 아이가 제 마음을 알고. 하, 먹는 것도 행복이는 아주 이래 어, 급히 안 먹고 예전에도 그랬거든요. 천천히 보면 저 아롱이는 막 먹어버리면 아롱이보다 먹는 속도가 두 배 이래 느려요. 어서 먹어. 그래. <laughs> 많이 컸어요. 저 몸집이 반밖에 안 됐거든요. 그런데 엄청 컸어요, 아이가. 크면서 길쭉하게. 아기야 그때만 해도 작년, 재작년 그랬으니까. 음. 엄청 순해요, 아이가. 예, 저, 저, 요즘은 울고 다니지도 않거든요. 전에는 앵앵거리고 울고 이쪽에 누비고 이러더만은 딱 밥 먹을 시간 먹고 또 조용히 있고, 어, 참 그래도 다행입니다. 제 마음을. 저기 아이들 겨울집이 두 채나 있거든요. 근데 저 나무를 그 아이들 이래 숨겨져 있었는데 나무를 베 갖고 저, 어, 다 노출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나무가 이래 딱 있어 갖고 어, 겨울집에 있는 줄도 모르게 이래 돼 있었는데 나무를 저쪽 나무는 베는 자리가 아닌데 그래 버렸어요. 그러니까 저 뒤가 어, 들어온 게 다 드러나 버렸어요. 하늘아, 어, 하늘이 어디로 갔니? 하늘이 벌써 다 먹고 우리 하늘이 다 먹고 어디로 가버렸나 봐요. 하늘아, 여기 위에 조금 가지도 제가 <laughs> 이쁘게 쳤어요. 꽃, 꽃이 또 이쁘게 나면 음, 사람들이 이래 엄청 이래 좋아하거든요. 아직 먹죠. 어서 먹어. 천천히 먹어요. 진짜. 꼭꼭 씹어가지고. 어서 먹어. 천천히 먹어. 그러니까 아이들 먹는 거, 그러니까 행복이는 살은 많이 안, 안 쪄요. 먹는 거 봐도 아이들 조금 성향을 알 수가 있거든요. 막 아롱이는 막 주면 씹지도 않고 막 먹는 것 같고. 그러니까 아이들 성향이 다 틀려요. 이제 제가 아이들 원체 많은 아이들을 이제 어, 케어하고 또 하늘나라 보내고 하다 보니까 여기 아이들 어, 성향을 좀 알겠더라고요. 우리 아롱이는 벌써 저기 나와갖고 또 있어요. 요즘 이쪽까지는 안 나와요, 아롱이가. 그리고 사료터까지도 안 올라오고. 다롱아, 어제 다롱이는 이 부근에 저녁에도 있다가 사료터 밥 먹고 그랬거든요. 영상에 우리 다롱이 잡기가 <laughs> 힘들어요. 워낙 우리 다롱이는 어.